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을 통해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셨고, 노르웨이 신학자인 오 할레스비는 성도에게 기도는 숨결과 같아야 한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성도와 기도는 불가분의 관계이지요. 오늘 본문 속 제자들도 그 중요성을 알았기에 예수님께 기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질문하고 있습니다. 평행 본문인 누가복음 11장 1절을 보면 요한이 제자들에게 기도를 알려준 것처럼 우리에게도 기도를 알려주십시오 라고 언급이 되어 있지만, 엄밀한 의미에서는요, 그들이 그렇게 교육을 받았으니 우리에게 교육을 해주십시오 라고 요청했던 것이 아니라 제자들이 그 기도의 능력을 경험으로 알았기에 예수님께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서 곳곳에 나타나는 그 예수님의 행적을 보면 세례를 받으시기 전이나 12 제자를 택하시기 전에 또 외모가 변하시기 전과 같은 주요한 사건들에 앞서서 예수님은 어김없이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하며 바로 그 모습을 보았기에 우리에게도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기도를 알려달라라고 요청한 것이죠. 여러분, 기도가 무엇입니까? 기도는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말과 소리이며 마음을 알리는 것입니다. 본문의 기도라고 번역된 원어적 의미를 보면 단 하나의 방향을 가리킬 때 쓰이는 단어예요. 곧 단 하나의 목적만을 가져야 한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많은 종교가 있고 그 종교를 믿는 사람들 모두가 기도를 한다고 합니다. 그들 나름대로 기도하는 방법이 있겠고 방향이 있겠지만 우리의 기도와 분명히 구별되어야 하는 것은 우리의 기도는 오직 하나님을 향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올려드리는 기도는 하나님께 가는 유일한 길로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특권이지요. 하지만 이 특권은 인간의 본성에 의해 다른 방향으로 발전할 위험성이 늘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좋은 동기와 경건한 습관 사이 바로 그 틈을 비집고 나오는 교만한 마음, 위선적인 마음을 지적하신 것이지요. 대표적인 것이 바로 본문 속에 보여주는 이 종교 지도자들이 행하였던 보이기 위한 기도가 그러합니다. 예수님은 질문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그리고 오늘 성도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시며 바른 기도의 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첫 번째, 하나님만 바라는 기도입니다. 9절과 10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멘. 9절에서 이렇게라는 말은 고정된 기도의 형식이 아니라 이상적인 형식을 의미합니다. 곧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의 형식을 살려서 너희가 처한 상황에 맞춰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9절과 10절을 보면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음을 알 수가 있는데요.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으로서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분이지요. 우리의 이성과 노력은 결코 만날 수 없고 또 이해할 수도 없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고 스스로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극복할 수 없는 문제와 하나님께서 처음 창조하셨던 그 아름다운 형상을 회복할 수 있도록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지요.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구주로 시인하고 믿는 자들에게 기도하고 응답을 기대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우리들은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내용으로 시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 것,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는 것. 이 모든 일을 이루는 주체가 바로 우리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를 인정하고 그 흐름 속에 우리의 마음과 삶과 기도를 던지는 것이죠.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임을 생각해 볼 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존재와 그의 나라와 그의 뜻을 묵상하고 기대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곧 성도가 하는 모든 기도의 중심에는 하나님을 높이고 그 뜻을 쫓아야 하는 분명한 방향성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동시에 하나님의 영역을 분명히 구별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아담과 하와로부터 죄가 시작된 이후에 모든 사람들이 죄를 짓고 살아가지요. 죄의 모습은 각양각색이지만 그 본질을 살펴보면 언제나 하나님의 영광을 탐하는 마음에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교만이나 시기, 그리고 탐욕으로 가득한 마음들이 그러합니다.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이런 의미에서 9절과 10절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자들만이 드릴 수 있는 고백으로 모든 기도의 시작이 여기서 출발되어야 한다는 것을 전제합니다. 우리가 기도를 한다고 하고 하나님께 나아간다라고 하지만 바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 여기지 않는 기도는 바른 기도라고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바라는 모든 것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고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바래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도할 뿐입니다. 그 일을 이루시는 것도, 인도하시는 것도, 돌아가게 하시는 것도, 그리고 거절하시는 것도 모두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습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요. 순간을 사는 우리들의 기도에 가늠할 수 없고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 뜻을 담을 수 있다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이 된 자들에게만 주어진 축복입니다. 사랑하는 남부가족 여러분, 기도의 본을 보여주신 예수님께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그 일하심을 기대하라 하셨습니다. 기도의 응답을 본 모든 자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게 되는 모습을 꿈꾸라고 하셨습니다. 순간을 사는 인생은 하나님의 섭리와 큰 뜻을 온전히 알 수 없으나 나의 작은 기도가 하나님께서 이루실 놀라운 일들의 흐름 가운데 동역하는 고백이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성전이 얼마나 아름답고 웅장합니까? 이 강대상에서부터 출입구까지 길이를 재려고 할 때 이 길이를 합당하게 잴 수 있는 도구가 필요합니다. 사무실에 있는 30cm 자로 잴 수는 있겠죠, 여러분. 그런데 그 자를 가지고 이 길이를 과연 얼마나 바르게 측량하고 가늠할 수 있겠습니까? 또 큰 강이 흘러갈 때 그 가운데 사는 각종 수생식물들이 각자의 분량대로 생을 살아가며 그 생태계에서 나름의 역할을 합니다. 그 중요한 역할들, 생명을 잉태하고 성장하는 데 있어서 그 의미 있는 일들을 과연 그 생물들이 인지하며 살아가겠습니까? 사명감에 부풀어서 내가 오늘 이 물속에서 하는 일이 생명을 잉태하는 데서 큰 일을 한다라고 과연 알겠냐는 거예요. 크든지 작든지 그 강에 사는 생명체는 본능에 충실하며 그저 오늘을 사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있는 자연의 섭리를 따라 그 강 가운데서 스스로 계획할 수도 없고 기대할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을 함께 빚어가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의 존재가 이보다도 더 미미한 존재일 텐데 그런 우리들이 하나님을 인식하고 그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그 뜻을 기대하며 간구할 수 있음이 어찌 최고의 축복이 아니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기도의 모본을 따라 모든 기도의 순간과 자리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기대하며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두 번째, 우리를 위한 기도입니다. 11절부터 13절 중반절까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기대하라 말씀하신 예수님은 다음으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11절부터 13절까지는 우리들의 필요와 상황들에 대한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지요. 먹고 사는 문제, 죄의 문제, 그리고 악의 시험에 관한 것들입니다. 먼저 양식을 위해 기도하라 라는 것은요, 우리 모두의 기도입니다. 그런데 이 기도가 나와 내 가정과 우리 공동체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모두의 기도입니다. 우리라는 표현에서 알 수 있듯이 공동체적 기도이지요. 양식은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가족과 이웃까지도 포함해서 하나님께 간구하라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이타적인 모습, 예수님의 공생애 가운데 늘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자들, 아프고 연약한 자들을 돌보셨던 그 예수님의 그 마음과 생각이 잘 담겨 있는 고백이지요. 하나님은 살아있는 자들의 하나님이시며 주님께서 다시 오시기 전까지 우리들의 가장 큰 임무는 바로 살아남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간들을 어떻게든 잘 살아내는 것, 그것이 우리들이 감당해야 될 가장 큰 사역과 사명입니다. 마가복음 12장 27절을 통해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하셨지요. 오늘 살아있는 자가 양식, 곧 필요를 위해 기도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것이고 또 당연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양식을 위해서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는데 모두가 그 필요한 만큼을 얻게 하셨습니다.
부족하여서 다투는 일이 없었습니다. 때로 욕심으로 더 가진 사람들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걸 용납하지 않고 다 버리게 하셨습니다. 잠언 기자는 이런 상황을 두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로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내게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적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아멘. 우리에게 양식을 구할 그 기도를 보여주신 주님을 쫓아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께 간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은 그 필요를 다 알고 채우실 거예요. 부모가 자녀가 성장함에 있어서 그 필요를 다 알 수는 없지만 그 과정 속에 필요한 것을 미리 알고 준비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필요를 구하실 때 그렇게 채워주실 것입니다. 다음은 죄의 문제와 시험을 두고 기도하는 것으로 개인적인 차원의 기도입니다. 살아있는 사람의 가장 시급한 문제, 먹고 사는 문제를 제외하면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성도로 살아갑니다. 그러면 성도로서 먹고 사는 문제를 제외하고 가장 시급한 문제가 무엇일까요? 바로 죄와 시험에 관한 문제입니다. 세상을 떠난 사람들은 더 이상 죄에 대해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죄도, 의도, 회개나 용서도 그들에게는 다 끝난 일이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숨을 쉬고 있는 사람에게 죄와 시험의 문제는 살기 위해 양식을 구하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일이고 미룰 수 없는 일들입니다. 욥을 보십시오. 잔치를 끝낸 다음 날에 가족 가운데 죄를 범하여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겁이 나서 걱정이 되어서 자녀들을 불러 함께 번제를 드렸습니다. 1장 5절을 보면요, 잔치를 마칠 때마다 항상 그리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된 우리들이 주일 이른 아침부터 예배당에 모여 함께 예배하고 있지요. 그 가운데 항상 옳은 일만 있었다고, 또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다고 누가 자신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중 누구도 자유로울 수 없는 질문입니다. 곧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맥락에서요, 우리가 성도로 살아가고자 할 때에 상황과 환경 속에서 수많은 악의 시험들이 찾아옵니다. 그 악의 시험에 반응한다는 것은 나의 생각과 관심이 그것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울테그라라는 단어를 아십니까?
생소하시죠? 이 단어를 아시는 분들은 자전거나 낚시에 아주 관심이 많으신 분들입니다. 곧 부속의 등급을 나타내는 용어인데요. 거기에 대한 관심이나 경험이 없으면 알 수 없는 단어라는 것입니다. 이 단어도 이 단어가 보여주는 것처럼 우리가 우리 가운데 찾아오는 죄와 시험이 나의 관심이나 경험과는 상관없이 찾아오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거기에 대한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 시험이 내게 찾아오는 것입니다. 내가 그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 시험이 내게 찾아오는 것이라는 겁니다. 저는 지나갈 때 담배 연기를 맡으면 괴롭습니다. 그런데 담배를 피고 싶다는 생각을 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금연하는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니까요, 담배 냄새를 맡는 순간 말로 할 수 없는 그 유혹이 찾아온다라고 하더라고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가운데 찾아오는 악이 주는 그 시험들, 우리의 생각과 관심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런 내 생각과 관심에 관한 것들을 훈련과 노력을 통해서 부분적으로는 다스릴 수 있겠지만 이와 같은 시험에서 완전하게 자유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악의 시험에서 건져주실 수 있도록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기도하라고 기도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사랑하는 남부가족 여러분, 기도의 본을 보여주신 예수님께서 기도할 때에 공동체와 개인의 필요와 소원을 함께 간구하라 하셨습니다. 살아있는 존재이기에 양식이 필요하고 용서와 보호가 필요합니다. 기본적인 것을 하나님께 고함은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필요를 공급하시고 인도자가 되어 주시며 구원자가 되어 주신다는 믿음에 근거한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부모를 바라고 의지하는 것, 그것은 언제나 절대적입니다. 부모의 행동을 의심하거나 의문을 품지 않습니다. 또 각 상황마다 나의 필요가 생기면 언제든지 달려가서 당당하게 이야기합니다. 부모를 전적으로 신뢰하기 때문이지요. 어린아이에게 부모가 이런 존재이듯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은 이런 존재가 되어 주십니다. 평행본문인 누가복음 11장 2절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아버지라는 말로 시작을 해요. 우리 그 개역성경에서는 아버지라고 번역을 했지만 아람어로 기록되어 있는 원어를 보면요, 아버지라는 단어보다는 아빠에 가깝습니다. 훨씬 친근하지요. 그리고 당당합니다.
그렇게 모든 것을 내어 맡기는 대상으로 고백하며 기도하라라는 거예요. 부모가 자녀의 필요를 넉넉하게 그러나 과하지 않고 적당하게 채워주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공동체와 개인의 필요를 채우시며 언제나 선한 길로 인도하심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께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마지막 세 번째, 연결을 위한 기도입니다. 14절과 15절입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기도에 보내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내용과 우리들의 필요를 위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그것을 함께 살펴봤죠. 일반적으로 기도가 앉은 자리에서 이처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시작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으로 끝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우리가 간구한 기도는 그 자리를 떠난 뒤에도 계속됩니다. 곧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를 14절과 15절과 연결지어 보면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의 응답을 바랄 때 병행해야 할 신앙생활의 양식이 있다라는 겁니다. 기도는요, 믿음과 행함의 다리입니다. 우리가 믿는 것을 고백하고 고백한 것을 삶으로 실천하는 것이지요. 예수님은 이 중요성을 강조하시며 하나님의 용서를 바라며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한다면 너희도 용서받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기도는 하나님과 세상 사이의 다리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임재와 역사하심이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 나타날 때 모두가 하나님을 인정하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기도가 다리의 역할, 연결의 역할을 바르게 하려면 세우고 살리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특정 대상을 저주하거나 비난하는 기도를 삼가하십시오. 시편에 근거하여 또 탄식하는 내용에 근거하여 저주하고 비난하는 기도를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기도에 대해 그렇게 가르쳐주지 않으셨습니다. 긍휼히 여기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6장 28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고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 아멘. 또 복음을 전할 때 그 집에 들어가 평안을 빌라 하셨지요. 그 평안을, 우리가 빌어준 평안이 당사자에게 합당하지 아니하면 평안을 빌어준 사람에게 돌아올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와 같은 관점에서 보자면 저주했을 때 그 저주가 당사자에게 합당하지 않다면 어찌 되겠습니까? 저주한 사람에게 반드시 돌아올 것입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유대인들을 보십시오. 빌라도 총독이 예수님을 두고 재판한 결과에 대해서 책임을 논했어요. 너희 책임질 수 있냐? 라고 그랬더니 그들이 이야기합니다. 그거 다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려라. 하나님께서는요, 그 고백대로 책임을 유대인들에게 물으셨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오랜 시간 건축했던 헤롯 성전이 주후 70년, 곧 완공된 지 딱 7년 만에 철저하게 무너졌습니다. 예루살렘은 회파되었고 도시로서의 기능을 상실한 채 멸망당하였지요. 오래도록 나라 없는 민족으로 유랑하였고 여러분이 익히 아시는 바 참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남부가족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며 그 응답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기도는 우리가 하지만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운행하시며 인간의 생사화복을 관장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을 통해 기도의 본을 보여주시고 그 기도가 삶으로 연결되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통로로 삼으셨지요. 그렇기에 신앙의 연수가 더해지고 직분을 받은 자로서 기도의 응답을 체험하고 또 그 능력을 경험하신 분이라면 그 내용까지도 고민하며 접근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어릴 적엔 그 말하는 내용에 깊이가 없고 실수가 있어도 다 이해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인이 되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어느 정도 위치에 있어도 그 어릴 적과 달라지지 않는다면 과연 바르게 성장하고 성숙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본받아 우리들의 기도의 내용을 점검하여 바르고 합당한 기도로 응답의 기쁨과 은혜를 풍성히 누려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맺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도 강조하셨던 것처럼 지금은 말씀 가까이에 머물러야 할 때이고 지금은 기도에 힘써야 할 때입니다. 기도가 필요한 이때에 우리 주님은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시며 영적인 측면과 육적인 측면에서 균형 잡힌 기도의 본을 보여주셨을 뿐 아니라 기도의 고백대로 행하여서 바르게 성장하고 성숙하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라 라고 요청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모든 상황 속에서 기도할 때에 오늘 보이신 기도의 본을 따라 하나님만 바라는 기도, 우리를 위하는 기도, 그리고 고백과 행함을 아우르는 기도를 통해서 세우고 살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모든 남부 가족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기도의 본을 보여주시고 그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이 된 저희들이 주님께서 몸소 보이신 그 기도의 본을 따라 순종하며 기도할 때, 또 코로나 역병과 우크라이나 전쟁, 그리고 대통령 선거에 이르기까지 우리 삶의 각종 현안들을 두고 기도할 때 이 작은 기도가 하나님의 이름의 거룩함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이뤄가는 능력의 통로가 되게 하시옵소서. 근래의 상황은 주님 다시 오실 날이 한 뼘 더 가까이 왔음을 절감케 합니다. 주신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게 하시되 늘 깨어 기도하며 마지막 때를 준비하게 하시옵소서. 한밤중에도 잠들지 않고 깨어 신랑을 맞이할 준비를 하였던 다섯 처녀와 같이 날로 악해져가는 세상 속에서 영적으로 깨어서 주님을 기다리는 모든 남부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